대체로 큰 변화 없고 조금 오르거나 조금 내리거나 그 정도 수준에서 지금 대통령은 또 살짝 떨어졌어요.
예. 전화면접 조사에서 40대는 대통령 지지율이 91.9%입니다. <laughs> 예, 대단.
40대가 가장 탄탄한 지지층이고요. 20대 남성이 가장 약한 지지층입니다.
예.
정당이 오히려 살짝 올랐어요. 저희는 아마 일주기 영향이 있지 않을까? 예. 양당 간의 격차는 한 20% 정도 차이가 있어요. 지금 김건희 씨 징역 15년 형량이 너무 적다.
다른 사안에 비해서 역시 김건희 씨와 관련된 거는 긍정적인 여론이 20%에 그친다.
추경호 영장 기각에 대해서 발부됐어야 한다가 60%가 넘고요. 자, 그리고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. 사법부 신뢰가 확 떨어졌습니다.
네.
거의 꼴찌 기관이 되고 있어요. 2차 특검 물어봤습니다.
네.
이거는 내란 전담 재판부보다 더 높아요.
네.
종교 분리 원칙에 위배되는 종교재단은 해산 검토해야 된다. 선거운동하고 개입하고 이거는 정당이지.